Miss Ruby San.
와, 야, 야, 넓었어. <laughs> 야, 캐디버샬도 카메라 대니까 떠네요. 말하는 것도. 왜 이렇게 높이 뜨지? 저기 지금 보면 뿌연 데는 지금 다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쪽은 좀 맑죠? 하늘이 참 세부 하늘은 종잡을 수가 없어요. 저기는 지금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second 가볼게요. 아이고, 씨, 이렇게 뒷땅을 까냐. 지금 저렇게, 지금 세부 하늘은요, 저렇게 하늘이 시커멓고 지금 뭔가 뿌옇다 그러면 비가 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비가 엄청나게 지금 바다 쪽으로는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린하고 사이가 지금 요 정도 있는데요. 오케이. 아, 참 어려운 어프로치네요. 그린하고 앞에 간격도 별로 없고, 하지만 잘 쳐서. 아이고, left. Nice 버디. 이 와중에 버디를 하네요. 자, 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파를 다시 했습니다. 어우, 저쪽엔 지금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뿌여서 안 보이시죠? 저게 되면 저기는 지금 아주 완전 스콜처럼 지금 비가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이 오네요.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까 화면에 보여드린 것처럼 비가 막 오더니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자, 15번 홀인데, 아유, 비가 갑자기 쏟아지고 있어요. 자, 지금 갑자기 비가 와서 샷들을 못 찍었는데요. 지금 해저드 들어간 거 찾아서 방카까지 해서 3온을 일단 올려놨습니다. 아, 힘들어. 자, 너야 보기인데요. 자, 보기를 할 수 있을지. 아.
가보죠. 라인도 없네. 자, 더블로 마감을 했네요. 아, 16번 홀입니다. 아, 이제 후반에 또 기운이 빠지니까 계속 스코어가 안 좋아지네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우승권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부담 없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Same distance.
바람 소리 들리시죠? 오늘 바람 때문에
You wanna hit first?
드라이버 친 볼이 어떻게 이렇게 둘이 나란히 붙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참 행운이네요. 마크 봐.
못 맞췄지로.
지금 이제 뭐 16번 홀인데요. 레스큐. 지금 이제 뭐 거의 마지막 세 홀 남기고 이제 거의 뭐 구역도 없고 지금 뭐 그렇습니다. 지금 뭐 희망이 없기 때문에 뭐 굳이 뭐 기를 쓰고 할 이유가 없어요. 오늘도 개인전이나 할 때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야, 갑자기 또 맑아졌어요. 아, 그렇게 또 비가 쏟아지다니. 지금 오른쪽 러프고요. 상황은 지금 어렵죠. 지금 상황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앞에 간격도 별로 없고 어프로치가 어렵죠. Nice touch. 지금 한 20야드 정도 떨어뜨리면 될 것 같은데 20야드 정도 떨어뜨려서 굴러가는 걸로. 좀 짧았네요. 아, 좀 짧았어요. 그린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린으로 안 떨어지면 저렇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까지 떨어졌어야 되는데 약간 좀 제가 밀린 것 같아요. 자, 퍼터를 해야 되는데 노여복인 것 같은데요. 좀 어렵네요.
Oy.
짧아요. 짧아, 짧아. 자, 오케이 받아서 더블이네요.
아유!
Small one more masarap.
Tribally.